안녕하세요. 직장다니는 여행가입니다. 이제 기타큐슈 여행 이 둘째 날이고요. 오늘은 이제 아침 일찍 일정 시작하기 전에 500엔으로 즐길 수 있는 최고의 만찬인 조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서 식사를 하면 되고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식사를 하러 왔는데요. 여기 샐러드랑 국이랑 밥이랑 계란말이, 두부, 매실장아찌 등등 다양하게 담았습니다. 서양식이랑 일식이 있어서 선택이 가능하니까요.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식사를 하고 있는데요. 이 계란말이는 말할 것도 없이 맛있고요. 요 고등어 조림은 딱 한국식 스타일 반찬이에요. 그래서 되게 짭조름해서 밥이랑 같이 먹기 좋아요. 그리고 요 매실장아찌도 제가 되게 좋아하는 메뉴고요. 요 두부는 간장이랑 생강이랑 파를 섞어서 같이 드시면 굉장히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엄마도 조식이 맛있다고 굉장히 만족스러워하고 계세요. 아침 식사를 마치고 오늘 첫 번째 여행 일정을 위해서 시모노세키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지금 고쿠라 여행의 중심인 고쿠라 역으로 향하고 있고요. 엄마는 지금 계단 말고 계속 엘리베이터를 타고 싶다고 하시네요. 그리고 엄마는 탈 걸 좋아해가지고 자꾸 오늘은 뭘 타고 어디를 갈 거냐라고 물어보십니다. 이제 고쿠라 역에서 시모노세키까지 기차를 타고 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고쿠라에서 시모노세키 가는 8시 39분 차를 타고 가려고 하고요. 위에 보면 시모노세키라고 적혀져 있고 이제 어디서 타야 되는지 나와 있으니까요. 저걸 타고 이동을 하시면 됩니다. 사실 고쿠라에서 조금 헤매긴 했어요. 네, 이제 시모노세키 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곳에서 오늘 하루 시모노세키에서 이용할 티켓을 사가지고요. 1일 패스를 사서 여행을 다니려고 하고요. 이제 버스 정류장으로, 안내소에서 먼저 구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내소는 이쪽에 있어요. 그래서 나오면 다 안내판이 돼 있으니까요. 안내소로 찾아가서 시모노세키 1일 패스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네, 1일 패스권이 720엔이고요. 안 되는 일본어로 어떻게 간신히 의사소통을 해서 이렇게 안내를 받아가지고요. 지금 이제 1번 승차장에서 초후마을로 가는 버스를 탈 예정입니다. 지금 이제 초후 가든을 가기 위해서 시립미술관 버스 정류장에서 내렸습니다. 구글 지도를 보고 있다가 원하는 지역에 도착하시면 벨을 누르시고 내리시면 되고요. 저기 보시면 저기 간판에 초후 가든이라고 돼 있죠. 이쪽으로 안내된 길을 따라서 가면 초후 가든으로 가실 수 있습니다. 오늘 여행의 첫 번째 일정이네요. 바로 들어오니까요, 초후 정원이 바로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곳에서 입장료를 구매하시고 입장을 하시면 됩니다. 입장료가 얼마일까요? 입장료는 200엔입니다.
입장료를 내고 티켓을 사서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되게 조용하고요. 여기 관광지긴 한데 사람들이 많이 없어가지고 굉장히 좋은 느낌이에요. 아, 되게 조용하고 지금 새소리밖에 안 들리죠? 아, 너무 좋은데요? 초정원을 산책하고 있는데요. 생각보다 정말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이 없어가지고 되게 조용하게 산책을 즐길 수 있고요. 지금은 좀 꽃이 다 진 시즌이어서 살짝 아쉽긴 한데 그래도 아직은 꽃이 남아 있으니까 좀 분위기도 있고 좋은 것 같아요. 아, 기타큐슈 생각보다 굉장히 매력적인데요? 아, 지금 새소리밖에 안 들리고요. 여기가 이 나무들이 다 호수에 반영이 돼가지고요. 진짜 아름답네요. 와, 200엔에 이 정도의 호사를 누릴 수 있다면 아, 정말 가성비 최고의 관광지가 아닐까 싶은데요. 이렇게 크지 않은 정원에서 지금 엄마를 잃어버렸습니다. 엄마가 어디 가셨는지 도통 보이지가 않아요. 열심히 찾으러 다니고 있는데, 아, 엄마랑 여행 오니까 이런 것들 하나하나가 좀 신경이 쓰이긴 하네요. 열심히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엄마 어디 있는 거야 진짜. 엄마랑 단둘이 여행은 처음인데 저희 엄마 스타일이 전화도 그냥 할 말 하고 끊는 스타일, 그리고 그냥 말 안 하고 사라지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냥 혼자 어딜 가는 거예요. 제가 어련히 찾겠지 생각하시고. 아, 정말 그런 와중에도 정원 자체는 참 예뻐요. 네, 엄마 찾았는데요. 엄마는 역시 화장실에 가셨습니다. 왜 이렇게 혼자 사라지는지 모르겠어요. 어제 그 밀란 베이커리에서 산 1,500원짜리 빵입니다. 아주 맛있는 약간 베이커리가 아니라 파이 같은 느낌이거든요. 달짝지근하니 맛있네요. 엄마 이제 저한테 어디 가시면 어디 가신다고 말하고 사라지세요.
네.
초정원 산책을 마치고요. 이제 다시 초모리 저택인가요? 그쪽 저택으로 이동을 할 예정입니다. 여기 생각보다 좋고요. 200엔이니까요. 꼭 와서 예쁜 인증샷 사진 예쁜 거 많이 찍으시고 자연의 풍경도 눈으로 많이 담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버스를 타고 초후 마을이 있는 곳으로 왔습니다. 여기에 저택이 있어가지고요. 그쪽도 갈 겸 왔는데 초입부터 보시면 이렇게 느낌이 다른 옛스러운 느낌의 집들이 모여 있는 곳입니다.
어떤 곳일지 궁금한데요. 지금 쵸후 모리 저택으로 가는 길이고요. 여기 굉장히 고즈넉하고요. 이곳도 역시나 관광객이 없고 실제로 여기 사람들이 사는 곳이라서 그런지 빨래도 널어져 있고 자동차도 주차되어 있고요. 그런 모습들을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걷다 보니까 쵸후 모리 저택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들어간 입구부터가요, 진짜 커요. 집 입구가. 야, 아주 엄청난 부자였겠어요, 여기 사신 분은. 그쵸? 네, 지금 여기 저택에 들어왔고요. 200엔 주고 들어왔습니다. 여기 앞에 이렇게 차를 마실 수 있게 녹차가 무료로 제공되고 있어서 여기 앉을 수 있는 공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냥 앉아가지고 바람을 맞으며 커피, 녹차를 마시고 있습니다. 엄마 여기 어때요?
좋습니다.
뭐가 좋은가요?
I like. 낭만 있습니다.
<laughs> 저희 엄마 요새 영어 공부하셔가지고요. 영어로 말을 하려고 하시는데 아직은 잘 못하세요. 정말 조용하고 좋습니다. 정원을 관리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이렇게 예쁜 정원들이 만들어질 수 있는 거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앉아서 정원 보면서 쉴 수 있는 공간들이 아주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엄마랑 같이 차 마시고 마룻바닥에서 누워서 사진도 좀 찍고 그러고서는 이렇게 다시 가고 있습니다. 정원이 되게 예뻐요. 보시면 짜잔, 예쁘죠? 네, 초후정원에 오시면 이렇게 자유롭게 입어볼 수 있는 기모노들이 쭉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선택하셔서 여기 사진 찍을 만한 곳도 너무 많아서요. 이쁜 사진 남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엄마랑 저도 한번 입어보려고 해요. 이렇게 지금 핑크 색깔 기모노를 선택해서 입었고요. 여기 지금 보시면 이런 공간들, 여기 지금 정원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정원에서 동영상을 찍으면서 사진도 찍고 영상도 찍으면서 놀 수가 있습니다. 되게 예쁜 스팟들이 많아서 여성분들께서 오시면 진짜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엄마랑 와서 엄마가 영상 <laughs> 찍는 걸 잘 못하시니까 그래도 너무 재밌게 지내고 있습니다. 꼭 와서 초후마을에 오셔서 이거 입고 사진 찍어보세요. 네, 저택에서 이제 나와가지고요. 다시 버스를 타고 이제 가라토 시장으로 향할 겁니다. 사실 평일에 가라토 시장은 크게 볼거리가 없다고 하는데 그래도 여기까지 왔으니까 가라토 시장 들렸다가 점심 먹고 또 수족관도 가려고 하기 때문에 굉장히 오늘 알찬 기타큐슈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2박 3일로 왔는데 거의 하루 같은 일정이에요. 밤 비행기로 와가지고 아침 일찍 떠나야 되지만 알차게 잘 보내고 있습니다. 엄마도 만족스럽죠?
네.
다시 버스 정류장으로 도착했습니다. 이제 여기 구글 맵으로는 사실 잘 노선이 안 나와서요. 그냥 아까 내렸던 데 맞은편에 버스가 있으니까, 버스 정류장이 있으니까 거기서 버스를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대부분의 버스가 가라토 시장까지 갈 것 같은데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기사님한테 가라토 가냐고 물어보고 탑승을 하려고 합니다. 생각보다 여행 다니기 너무 편하고 버스나 이런 것들도 체계가 잘 잡혀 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여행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제 가라토 시장 쪽으로 도착을 했습니다. 버스에서 내렸는데 엄마 여기가 <laughs> 뭐 어떤 거라고요?
주문진 시장 같아요.
<laughs> 주문진 시장 같다고 하십니다. 제 생각에 주문진 시장 같진 않고요. 그래도 여기 오니까 좀 관광객들이 있는 것 같아서 여행하는 기분이 나네요. 이쪽으로는 놀이공원 같은 게 있고 바다가 있고 이쪽으로 가라토 시장이 있네요. 가보도록 할게요. 복어의 도시답게 여기 보면 네, 복어가 유명해서 복어에 관련된 조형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이쪽은 바다여가지고요. 바람이 좀 많이 부는데 아, 너무 귀엽네요. 여기 복어 새끼들이. 안녕 새끼들아. 걷다 보니 도착한 가라토 시장입니다. 오늘 평일이라서 확실히 조용한 느낌은 있고요. 그래도 관광객은 조금 있는 편입니다. 저 위쪽에 있는 식당들이 있다고 해서 원래는 여기서 초밥을 먹고 싶었는데 초밥이 없다고 하니까, 안 판다고 하니까 위층에 있는 회전 초밥집을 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한국어 패치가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가라토 시장 이렇게 써 있어요. 우리나라 수산물 시장을 연상케 하는 그런 분위기고요. 여기 보시면 다양한 해산물들을 판매하고 있고 일본 분들이 많으시네요. 여기 보시면 복어회를 판매하고 있고요. 1000엔에서 한 1200엔 정도로 가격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초밥을 먹으러 왔는데 손님들이 많아서 좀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고요. 현지인 관광객 할 것 없이 손님들이 진짜 진짜 많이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열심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이제 밥을 먹으러 앉았고요. 여기 초밥 먼저 시작해서 와사비 달라고 해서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와사비 좀 풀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맛있게 드세요. 저는 초밥을 이렇게 생강채에 간장을 발라가지고요. 이런 식으로 먹고 있거든요. 진짜 맛있네요. 엄마한테 제가 지금 이게 여기서 제일 비싼 대뱃살 초밥인데요. 안 드신다고 하시네요. 왜 안 드신지 모르겠고 그 옆에 있는 닭튀김이 맛있다고 닭튀김 혼자 찹찹 드시고 계셔서 저 혼자서 요거를 온전히 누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됐네요 뭐. 거의 17접시 쭉쭉쭉쭉쭉쭉쭉 먹었고 여기에 된장국 하나 먹었고요. 지금 마지막으로 제가 계란초밥을 좋아해서 계란초밥 하나 먹고 이제 나가려고 합니다. 아, 여기 맛있네요 생각보다. 계란초밥이 나왔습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이렇게 계란초밥이 너무너무 맛있어요. 제가 최애하는 초밥입니다. 9접시 먹었고요. 6,004엔 나왔습니다. 여기 현금 결제밖에 안 되니까요. 현금을 꼭 챙겨오셔야 돼요. 이렇게 먹고 나왔고요. 여기 진짜 맛있어서 가라토 시장 오시는 분들 평일에 오셔도 초밥 맛있게 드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그 대교를 볼 수 있고요. 낚시하시는 분들, 시간을 낚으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그 옆에 있는 수족관에 놀러 갈 거예요. 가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저기 맞은편이 바로 모지코네요. 모지코도 보입니다. 카이쿄칸의 입장료가 2,000엔인데요. 여기 패밀리마트에 오시면 1,800엔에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잘 모르시겠으면 직원한테 물어보시면요. 직원이 바로 티켓팅 해주고요. 카드로도 결제가 가능해서 전 이렇게 1,800엔으로 두 장의 티켓을 구매하고 바로 앞에 있는 카이쿄칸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꼭 여기 들리셔서 입장권 할인 받으세요. 오후 일정을 시작합니다. 오후 일정은 카이쿄칸으로 입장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미리 구매했던 티켓 가지고 바로 입장을 하면 되겠죠. 지금 2시부터 돌고래 쇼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1시 40분이에요. 그래서 들어가서 바로 그 쇼 하는 곳으로 가서 기다리려고 합니다. 엄마는 처음 보는 거라 그래가지고요. 일부러 카이쿄칸을 찾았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돌고래 쇼 시작하기 전에 도착했는데 돌고래들이 이미 수영하면서 놀고 있어요. 너무 귀엽네요. 되게 커요, 돌고래들이. 아, 진짜 귀엽다. 돌고래 쇼를 기다리면서 옆에 있는 인포메이션 센터에 가시면 돌고래를 터치할 수 있는 그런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어요. 선착순 5명까지 가능하고요. 전 2시 20분에 할 수 있는 걸로 가서 접수하고 요 명찰을 받아왔습니다. 그래서 이 쇼를 보고 나서 돌고래를 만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돌고래를 처음 만져보는 거라 너무너무 신납니다. 엄마는 어때요?
나도 처음 만져봅니다.
와, 진짜 귀엽다.
야, 이거 풀어가지고 한다, 진짜.
오, 우와. 돌고래를 직접 만져보는 체험을 하고 왔거든요. 돌고래 느낌이 어땠나요? 피부 엄마?
풍선 만지는 느낌?
풍선? 매끈매끈해서? 돌고래가 상당히 귀엽고요. 같이 사진도 찍을 수 있는데 사진은 나중에 따로 나갈 때 사야 된다고 합니다. 이제 카이쿄칸 본격적으로 보기 위해서 에스컬레이터들을 타고 해저 터널 같은 곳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올라왔더니 여기 지금 거북이 한 마리가 수영을 하고 있고요. 여기 큰 물고기들이 엄청 많습니다. 조금 징그러워요. 상어도 있고요.
수족관에 비해서 개체수가 많은 것도 같은데 아래까지 깊게 돼 있어요. 이렇게 물고기를 보면서 내려갈 수 있는 구조인 것 같습니다. <laughs> 여기 지금 정어리떼 있는 데 왔는데요. 아, 엄청난 정어리떼들이 막 이렇게 다니고 있고요. 되게 재밌는 곳입니다. 이렇게 아까 제가 생각한 것처럼 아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오, 큰 물고기. 맛있어 보이는 건 기분 탓일까요? 와, 엄청 잘 돼 있네요. 이렇게 복어처럼 생긴 애들만 있는 것 같은데 복어겠죠? 여기가 복어나라니까요. 와, 복어를 새끼 때부터 이렇게 큰 개체들까지 모두 모아놓은 전시실입니다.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그래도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놓은 것 같아요. 네, 여기 상당히 귀여운 돌고래는 아니고 다른 종류인데요. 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엄청 귀여워요. 꼭 웃고 있는 것 같은 표정을 가진 애들인데 이쪽으로 수영해서 오네요. 아, 귀여워. 카와이. 여러분, 여기 진짜 귀여운 거 있어요. 완전 무슨, 어머머머, 쟤 뭐야? 쟤 너무 귀여워요. <laughs> 막 수영을 치는데 어머, 너무 귀엽다. 야, 진짜 바다에는 귀염둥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수영해서 오고 있어요. <laughs> 세상 편한 자세로 하고 있고, 쟤는 서 있는 꼴이 <laughs> 서 있는 모습이 너무 웃기지 않아요? 지금 펭귄관에 왔는데 펭귄이 진짜 귀여워요.
悪いやつ入ってるみたい。
어머머머, 걷는 것 좀 봐요.
ん
진짜 귀여워.
でかくないあの人。でも、ボスだよね。
어머, 진짜 귀여워.
でも奥にいるのもボスっぽい。
진짜 귀여워요.
いやでもさ、ペンギン、泳いでる。
펭귄 관찰 중입니다. 펭귄 진짜 귀여워요. 왜냐면 가만히 있고 웬만해서는 미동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저기 한 명 올라왔다. 수영을 마치고 친구가 올라왔습니다. 뒤뚱뒤뚱 걷는 게 꼭 저랑 비슷한 것 같아요. 아이고 귀여워. 진짜 귀엽다. 무슨 생각을 하니? 네, 여기서는 펭귄 옷을 입고 코스프레를 할 수 있어서 제가 지금 펭귄 옷을 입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 다양한 펭귄의 종류들을 만날 수 있는 카이쿄칸입니다. 지금 식사 시간이어가지고요. 애기들 밥 먹고 있는데 사육사가 한 명씩 다 물고기를 챙겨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궁금한 건 과연 사육사는 먹지 않은 아이들을 알 수 있을까인데 왠지 힘센 놈들이 많이 먹을 것 같거든요. 아, 펭귄 뒤뚱뒤뚱거리는 거 진짜 귀엽다. 카이쿄칸에서 한 2시간 정도 시간을 보내고요. 이제 다시 나왔습니다. 지금 시모노세키 쪽으로 돌아갈지 아니면 모지코항 쪽으로 가볼지 고민 중인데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엄마는 뭘 해도 상관없다고 하시는데 시간이 생각보다 좀 일찍 끝나서 모지코항을 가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고민을 좀 해봐야겠습니다. 어디로 갈지는 다음 영상에서 아시게 되겠네요. 결국 배를 타고 모지코 쪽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배를 타러 왔는데요. 여기 좀, 어머, 이거 움직여요. 선착장이. 배를 타고 저쪽으로 넘어갈 수 있는데 여기 앉아서 기다려야 되나 봐요. 저도 잘 모르겠지만 처음이라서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터미널에서 표를 사서 올라오시면 되고요. 모지코까지는 편도 성인 400엔입니다. 네, 이렇게 저 맞은편에 있는 모지코항으로 향하도록 하겠습니다. 배를 타고 가는 것도 좋은 선택인 것 같아요. 새로운 걸 경험해 볼 수 있으니까요. 한 5분 정도 탔나요, 배를, 엄마?
아, 너무 타자마자 내려서
<laughs> 아쉬운 마음이 가득합니다.
서운하다.
4,000엔치를 못한 것 같아요, 그죠?
한 시간은 타야 되는데.
타고 싶었는데 엄마가 또 배 같은 거 매니아셔가지고 탈 건 매니아세요. 그래서 배, 버스, 아까도 시모노세키 그 승차권 탔으니까 그냥 아무 버스나 타고 종점까지 갔다 오자고 하신 분이거든요. 어쨌든 여기 이제 모지코까지 왔고요. 모지코에서 여기저기 사진도 찍고 놀다가 다시 우리의 그 숙소가 있는 고쿠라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모지코는 확실히 레트로라는 감성에 맞게 굉장히 아기자기한 그런 느낌이 드는 마을입니다. 이게 집들이라고 해야 되나요? 건물들이 되게 옛적인 느낌이 많이 나고요. 거리도 굉장히 깔끔해요. 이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모지코 레트로 구경을 하다가 중간에 여기 기념품 샵에 들어왔더니 이렇게 이것저것 이곳에서 파는 특산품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역시 복어 제품이 있어요. 이거 맛있어 보인다요? 500엔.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아서요. 부담 없이 구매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여기 이제 아이스크림이랑 커피 마시면서 좀 쉬려고 왔습니다. 이쪽으로 직접 커피를 배달해 주신다고 하셔서 가고 있습니다. 아이스크림을 받았습니다. 엄마는 커피를 시키셨고요. 커피 맛있나요, 어머니? 달달한가요?
너무 달다.
<laughs> 저는 이 아이스크림을 먹습니다.
모지코에서 요 아이스크림을 먹었는데요. 한 개에 500엔인데 진짜 맛있어요. 이 과자도 맛있고요. 아이스크림도 맛있어서 완전 핵 이득이었습니다. 이제 모지코 산책을 계속하고 다시 고쿠라로 돌아가야 되겠죠? 굉장히 아기자기한 느낌이 드는 마을입니다.
아, 부산역 가봐라, 야. 얼마나 멋있게 나나.
제가 지금 모지코역 이쁘다고 했더니 엄마가 부산역 예쁘시다고 지금
부산역이 뭐야? 부산역이 엄마 30년 전에도 얼마나 멋있었는지 아냐?
그러신다고 합니다. 저도 부산이 고향이긴 하지만요. 지금 여기 굉장히 뭔가 진짜 레트로한 느낌이 많이 들어요. 갬성 있어요, 갬성. 여기가 모지코역 내부인데요. 이렇게 꽃이 막 있고요. 되게 뭔가 낭만이 있다고 하십니다. 진짜 레트로 갬성이에요. 너무 좋다. 여기 너무 예쁘게 이렇게 조명이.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이 전철역이 완전히 현대화되어 있는데 여기는 낭만스러우면서도 깨끗하고 현대적이면서도 <laughs> 고풍스럽고
여기 역만 그런 거지. 여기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많이 오는 거지.
뭔가 좀 분위기가 있어.
진짜 분위기 있다. 하지만 여기 퇴근하는 사람들은 집에 빨리 가고 싶은 마음뿐이겠죠? 지금 6시가 넘었거든요. 마지막 식사로는 여기 지금 우동집에 왔습니다. 아물프라자 지하 1층이고요. 엄마가 우동이 너무 드시고 싶다 그러셔서 또 우동을 먹으러 와서 우동 두 그릇이랑 가라아게를 주문했고요. 지금 열심히 만들어주고 계십니다. 맛이 어떨지 궁금하네요. 고기 들어간 고기 우동이랑 그냥 고기 우동인데 한번 섞어보실래요, 어머니?
맛있겠다.
이렇게 해서 한번 면발 들어주세요. 탱탱 한번 보겠습니다. 오, 맛있어 보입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엄마의 소원이었던 우동으로 또 저녁을 먹네요. 오늘 이제 기타큐슈 둘째 날 저녁의 마지막 일정은 코로나 월드라는 온천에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리가 로얄 호텔 앞에 있는 그 공항버스 타면 내리는 그 정류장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셔틀버스를 기다리고 있고요. 무료로 셔틀버스 운영하고 있고 여기서 한 4.5km 떨어져 있어서 10분 정도면 갈 수 있다고 하니까요. 이제 셔틀버스를 타고 코로나 월드로 이동을 해서 노천 온천을 제대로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월드에 셔틀버스를 타고 한 10분 정도 달려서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바로 온천 입구예요. 그래서 온천 입구에서, 온천 안에서는 이제 촬영이 안 되니까 대략적인 모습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온천을 마치고 나왔습니다. 한 2시간 정도 푹 사우나랑 온천이랑 다 즐기고 나왔더니 몸이 너무 개운하네요. 엄마도 안 왔으면 후회하실 뻔 하셨다면서 엄청 좋아하셔가지고요. 740엔이니까 7,400원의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곳입니다. 꼭 오세요. 너무 좋네요. 다음에 와도 아마 기타큐슈 다음에 또 여행지로 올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온천도 또 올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제가 일정을 짰지만 참 알차게 잘 짰네요. 이제 셔틀버스를 타고 다시 숙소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앞에 셔틀버스가 준비하고 있네요.
온천을 마치고 10시 15분 차를 타고 이제 다시 고쿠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여기가 코로나 월드라고 써있고요. 온천을 비롯해서 각종 이렇게 유흥시설들이 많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숙소 가면 진짜 개꿀잠 잘 것 같아요. 아침 일찍 일어나서 이제 다시 공항에 가기 위해서 이쪽 버스 터미널로 왔습니다. 이 공항버스를 타시려면 처음에 이제 공항버스를 타면 내려주는 정류장이 두 군데가 있는데, 타는 곳은 이제 돌아갈 때 타는 곳은 무조건 여기 고쿠라역 앞에 있는 버스 터미널 8번에서 타야 갈 수 있다고 해요. 성인 700엔이고요. 첫날은 무료로 이용했지만 오늘은 돈 주고 티켓을 사려고 합니다. 조금 일찍 나왔어요. 가끔 공항버스 줄이 너무 긴 경우가 있다고 해서 조금 일찍 나와서 미리 티켓을 사고 편의점에서 간단한 아침 식사를 준비하려고 합니다. 오늘 떠나려고 하는데 날씨가 엄청 좋네요. 지금 이제 공항에 도착해서 진에어 수속을 마쳤고요. 7시 40분부터 수속이 가능해서요. 한 20분 전쯤에 오픈이 된 것 같습니다. 여기 그래도 기타큐슈 공항이 작긴 작은데 그래도 밖에도 다 기념품 상점이나 편의점 같은 게 다 있으니까요. 급히 사야 될 게 있다 하시면 여기서 사시면 될 것 같은데, 진짜 어딜 가나 이렇게 토토로들이 저를 유혹합니다. 하지만 한 번도 토토로는 사지 않았어요. 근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느끼는 게 있죠. 미야자키 하야오가 하나의 캐릭터를 잘 만들어서 얼마나 돈을 많이 법니까? 어딜 가나 토토로가 있는데 말이지요. 저는 배가 고파서 엄마랑 같이 간단하게 식사를 하고 비행기를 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9시부터 탑승이라고 하니까요. 좀 시간이 여유가 있습니다. 늦게 오셔도 될 것 같아요. 저희 지금 거의 1시간, 출발 시간 1시간 40분 전에 왔나요? 20분 전에 1시간. 1시간 20분 전에 왔는데도 시간이 널널하니까요. 공항에서 마지막 식사는 요렇게 샌드위치랑 김밥이랑 엄마는 핫도그 사셨고요. 여기 이따가 비행기에서 먹을 또 빵도 하나씩 샀습니다. 원래 여기 위층에 라면집이 있었는데 라면집이 10시인가 11시부터 오픈을 해서 이른 아침에는 문을 안 열어서 어쩔 수 없이 편의점에서 식사를 합니다. 그래도 마지막 식사니까 맛있게 먹어야겠어요. 이제 들어왔는데요. 면세점이 정말 조그만 게 하나 있고요. 여기 다양한 간식들을 파는데 제 마음을 빼앗긴 건 바로 이 르타오입니다. 이게 진짜 맛있는데 제가 홋카이도에서 처음 먹었는데 정말 맛있게 먹었는데 좀 솔드 아웃이에요.
아, 저기.
정말 이거 진짜 핵 꿀맛인데 아쉽다요. 2박 3일간의 짧은 기타큐슈 여행을 마치고 이제 다시 한국으로 돌아갑니다. 공항이 진짜 작고 사람들 별로 없어가지고요. 솔직히 1시간 전에 와도 충분히 <laughs> 비행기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떠나는 마음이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2박 3일 일정을 알차게 보내긴 했지만 다시 올 것 같아요. 너무 매력적인 여행지였습니다. 그럼 이제 한국으로 돌아갑니다. 안녕.